이야, 안개까지 껴가지고, 와, 장난 아닙니다. 오. 자, 터널에 진입했습니다. 아. 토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윤 사장, 예, 페팝 타고 양만장 왔는데, 윤 사장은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하고요. 원래 오늘 뭐 멀리 갈 계획은 없었는데 비 소식도 있고 그래서, 예, 양만장만 딱 찍고 커피 한잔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우공이 형님도 오랜만에 바이크 탄다고 강원도를 가자고 그러셔가지고, 갑자기 경로가 바뀌었습니다. 강원도까지 갈 거라고 전혀 예상을 안 하고 준비 없이 나왔는데, 역시 이게 바이크를 자주 타줘야 되는데 자주 못 타니까 한번 나오면 이렇게 굶주린 사람처럼, 예? 엄청 달리다 가야 됩니다. 예. 지금 우리 와이프한테는 지금 뭐 잠깐 나갔다 올게 그러고 나왔는데 지금 강원도를 가게 생겼습니다. 자, 어쨌든 또 강원도 간다고 하니까 마음이 설렙니다. 자, 양만장에서 출발해가지고, 예, 먼저 가세요. 오랜만에 보는 오공기 형님의 라이딩 모습. 예. 자, 달린 지 한 30분 만에 이제 강원도 홍천으로 들어섰습니다. 한계령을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바이크 타고 지금 이제 이쪽으로는 처음 왔는데, 역시 이게 이제 설악산 자락이잖아요. 이게 그 설악산이라는 그 말이 주는 그 장엄하고, 예? 뭔가 이렇게 웅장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초입인데도 불구하고. Winding. 너무 좋습니다. 와, 이게 차를 타고 몇 번 올랐을 텐데, 여기를. 바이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라이딩 하는 기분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등산하는 느낌입니다. 설악산을 등산하는 느낌. 엄청난 winding. 급커브, 완전 급커브. 직진할 뻔했어? <laughs> 해발 920m 한계령휴게소.
자, 1단으로 내리막 경사. 오늘 날씨가 제법 괜찮습니다. 서울은 지금 비가 온다고 하는데, 예, 오색약수. 자, 우리 오공이 형님이랑 오랜만에 또, 기가 막힙니다. 저기 보시면은 지금 구름이, 먹구름이 아직 있습니다. 여기는 햇살이 조금 들어오고, 이야, 기가 막힙니다. 할리 라이더분들을 만났습니다. 울트라. 야, 이거는 폴리스 브라차. 폴리스. 경찰차 브라차입니다, 이게. 어유, 경찰인지 알겠는데, 멀리서 보면. 조심히 타십시오. 네, 타십시오. 예. 자, 강원도 양양을 왔습니다. 자, 여기를 딱 넘어가는 순간 이제 양양이잖아요. 저 경계로 해서. 와, 여기를 또 이렇게 차가 아닌 바이크로는 처음 와봅니다. 와, 멋있다. 서울은 비 온다 그러는데 여기는 이제 햇살이 싹 들어오면서 기가 막힙니다.
대포 대게사랑 대게 해장국 24시간 영업하는. 자, 우리 사모님이 바이크가 너무 멋있다고.
네네.
예, 바이크 둘 중에서 어떤 게 더 멋있나요?
얘는 좀 말처럼 좀 길쭉해서 그런 나름 매력 있고, 얘는 좀 더 웅장하고 아기자기한 매력 있고, 딱 찍어서 얘기하기가 애매한데요.
예.
<laughs>
역시 장사를 잘 하시는군요, 사장님.
네, 안녕히 계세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아, 일기예보 정확하네요. 예. 자, 마지막으로 한번 닦고 앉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앉는 의자만 딱 앉고. 집까지 195km. 몇 시간 걸리냐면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비 오니까 좀 더 걸리겠죠? 자, 갈 때는 이제 미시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안개까지 껴가지고, 와, 장난 아닙니다. 오. 자, 미시령 터널을 들어가기 전입니다. 자, 터널에 진입했습니다. 아. 양만장 맞은편에 있는 카페 핏이라고 합니다. 속초에서 1시 정도에 출발해서, 여기까지 한 2시간 10분 정도 논스톱으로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비 쫄딱 맞고 다 젖었습니다. 아, 이 처참한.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또 출발합니다. 모래사장도 좀 걷고 그랬어야 되는데 손잡고, 예? <laughs> 어?